어, 이 안에 들어올 수 있게끔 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남은 기간 좀 부상 없이.
어려운데?
죄송해요.
괜찮아?
이해해 나 세 달 만에 처음 공차.
와, 당당해서 보기 좋아 너는. 헤이.
아니, 세 달, 세 달 만에 처음 공차는데.
뭐하냐?
아, 웃기려고 한 거지. 카, 카메라 때문에.
아, 오케이 오케이.
안 웃기고 할게.
둘, 헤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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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런 거?
이거 실패하게 하려고.
아, 그만큼 네 실력을 높게 평가한다는 거지.
그럼 온다고 자동적으로. 이거 축구 레슨? 유튜브? 형 온다고. 나 세워, 세워, 세워 온다고. 다시 한 번 더 세워 온다고. 딱 가, 갖다 대고만 있으면 돼. 그렇지.
인스테.
인사이드.
아, 인사이드. 어, 미안. 둘, 넷, 둘, 다섯.
둘밖에 안 지는 것 같은데? 감독님 어제 경기 될 때 얘기하라더라고요. 이, 이분이 이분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. 어제. 저는 되는데.
전문가 말을 들어야죠.
전문가? 숫자와 영어를 모르시는 전문가가 있나요?
야, 한국이잖아. 가서 한번 할까? 땀이 식으면 안 돼.
여기, 여긴 갑자기 왜 한글이야?
체스트, 체스트.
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이거 발은 너 마음대로.
프리.
하나, 헤이. 둘, 헤이. 둘. 뛴다잖아. 헤이.
오케이. 터치 터치. 그리고 여기 일로 줄 거야.
어.
오케이.
둘. 헤이.
한번 잡으니까 주네. 논소 논소 셀. 어?
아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아, 왼발이라서 이해해줘야지. 오른발잡인데.
이런 운동 안 하지. 파업이지 이거는. 발밑 제대로 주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운동을 시켜?
내가 아까 말했잖아. 노력, 노력.
그죠 피디님?
인간은 노력.
다시 벗어야지 이제. 운동 끝이지 이러면.
나 다시 입고 와봐.
아.
어차피 다른, 다 운동 있잖아.
잘 자신 있어요? 그럼 다시 묶고.
어, 이번에 한번 해볼게. 쉽지 않죠? 이창민 선수.
어이구.
저 동준이 바보로 하네. <laughs> 국가대표인데. 이마 걸리다. 큰일 났다. 빼라. 그래. 재혁아 다친다.
그래, 진짜.
씨, 강원도 감자형한테 그걸 들이대고 있네. 오경한테. 되게 바로 베이는 건데 그냥 오경한테. 뭐 하는 거야 명 저것도 못 잡고 지금. 엠브이피가 아시아.
아니, 지금 동계잖아.
어?
몸이 무거울 수도 있지.
아이, 뭘 무거운 몸이. 가볍게 만들어야지. 성준이 형 엄청 힘들게 하네. 우리 되게 놀면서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성준이 형 표정 보세요 한번. 넋났어.
나 그만할래.
네 개. 두 개씩. 어. 그렇지. 쭉, 쭉. 빨리 가. 또 살려. 또 살려. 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오케이. 좋아, 좋아.
그만.
안 돼, 안 돼.
그만 시켜. 힘들어요. 게임 아직 못 뛰고 있습니다.
음.
언제부터?
네? 뭐가요?
나 언제부터 경기 돼?
경기요?
어.
일단 이거부터 해줘, 빨리.
안 시켜줘.
빨리 가. 속도 살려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이씨.
창민이 어디 갔어?
아, 나이스.
이거. 이거 와야 돼. 그렇지. 속도 살려. 그렇지. 두, 둘, 셋, 넷, 다섯. 오케이. 형, 슈팅 좀 제발 몇 개만.
아, 해도 돼?
응. 정쌤.
아니야, 아니야. 얘기하지 마.
왜?
야, 좀 쉬게.
아, 아, 이따가 말해.
아, 좀만 쉬게.
이따 들어가면 좀 애매해, 타이밍.
아니야.
말하기.
아니야.
오늘 슈팅 안 해?
아.
오케이, 오케이.
아, 할 거 다 시키고. 또 들어가서 또 여기 패스만 하고, 저는 뛰는 것만 하고. 뭐가 잘못됐어, 여기.
중미로 옮겨서 킥을 많이 하는 포지션으로 가야 돼.
그러니까. 미드필더로 바꿔. <laughs> 너무 내 미드필더 잘하는 애들이 많아서. 저희 팀. 창민이 잘하잖아요.
음.
네. 넌 먼 거 아니야?